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와이씨켐인데요. 반도체 이유브이 핵심 소재 이 종 양산 테스트 완료 이렇게 됐다는 소식에 주가 단기간에 바닥에서부터 두 배 이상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장 소폭 조정받고는 있는데, 자, 최근에 이 소액 투자자들도 좀 소문이 나가지고 많이 매수한 종목이에요. 이게 개미들이 사니까 주가 변동성이 점점 심해지고 있죠. 자, 여러분들 이게 본격적으로 공급이 사월 달부터 시작이 됩니다. 주가는 항상 선반영이기 때문에 지금 기대감에 먼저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오늘 영상에서 이 와이씨켐의 양산 개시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호재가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래서 주가 상방 어디까지 보셔도 될지 이 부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와이씨켐 주가 흐름 먼저 보시면, 자, 최근에 바닥 찍고 단기간에 이 두 배 이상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고무적인 건 호재가 이게 끝이 아니라는 점 제가 살, 살짝 언급드렸는데, 와이씨켐 같은 경우는 올해 이십사 년도죠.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으로 이 전환이 됩니다. 한마디로 turnaround 종목이라는 거죠. 자, turnaround. 한국 주식 시장에서 가장 좋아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turnaround 조-, 주식들. 자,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하나씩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뉴스 나오고 있죠. 기존에 사용되는 유기 타입 이유브이 photoresist 피알이라고 합니다. 이 피알을 대체할 무기 타입의 피알입니다. 사월부터 본격 양산이 시작이 되고요. 자, 호재가 끝이 아니라고 했던 거 뭐 turnaround도 turnaround지만 지금 에이치비엠의 에이치비엠 공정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씨엠피 공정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 씨엠피 공정, 텅스텐 슬러리를 와이씨켐이 공급을 하는데요. 이 텅스텐 슬러리가 기존의 구리 슬러리 대비해서 연마도가 우수하고 전도성이 뛰어나 차세대 대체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텅스텐 슬러리 공급도요, 올해부터 본격화된다라는 거죠. 자, 에이치비엠. 이 에이치비엠 묻으면은 못해도 두 배, 세 배 이런 식으로 갑니다. 재료가 그만큼 좋다라는 거예요. 자, 긴 말 없이 바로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종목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이고요. 한미반도체 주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만 원대부터 출발해서 자, 지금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장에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에이치비엠 최고 대장주입니다. 근데 재밌게도요, 한미반도체 작년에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매출이 하나도 안 찍혔어요. 근데 올해부터 찍힐 거라는 기대감에 올라갔고, 자, 올해 이렇게 또 급등하는 거는 올해부터 숫자가 생각보다 더 잘 나올 거라는 이것 때문에 또 컨센서스가 있기 때문에 더 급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와이씨켐 마찬가지죠. 제가 에이치비엠 묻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최근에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두 배 정도 급등을 했던 건데 그만큼 에이치비엠이라는 재료가 강력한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또 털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 에이알에프 photoresist, 그리고 글라스 기판용 photoresist, 그리고 이유브이 린스 등 포트폴리오를 확장 중에 있고요. 현재 고객사 테스트, 그리고 고객사 프로젝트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나타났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반 개미들이 정보가 제일 늦어요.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을 아끼시려면 기왕이면 양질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이 메신저를 잘 선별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와이씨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좀 디테일하게 잡아서 수익 극대화하실 분들은 사공육구에 삼구사팔로 Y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좀 도움 드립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이런 재료들, 그리고 가격 전략 시나리오 제가 이 파일에 다 담아놨으니까요. 혹시라도 매수 매도 고민 중에 있다면 파일 보시고 나서 버튼 눌러도 전혀 늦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자료 다 드릴 거고요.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식 좀 혼자서는 어렵다, 좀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 텔레그램방 소통방이 있습니다. 거기 입장에 계시면 제가 이슈 있을 때마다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리니까요. 입장에 계시면 좀 매매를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와이씨켐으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삼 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엠앤에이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사, 삼성의 이 광폭 엠앤에이 행보는요, 다 주주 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엠앤에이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열 배씩, 열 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삼성이 엠앤에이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열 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이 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엠앤에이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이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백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